안녕하세요. 투자공작소 이실장입니다. 오늘은 용인 신규 분양 아파트 중 가장 저렴한 분양가로 일부 미계약 세대를 선착순 분양 중인 1275세대 대단지 아파트 용인 둔전역 에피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용인 둔전역 에피트는 한국주택금융공사에서 PF 보증을 받은 단지로 분양가 상한제에 준하는 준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아 용인에서는 앞으로 다신 볼 수 없을 3억대의 합리적인 저렴한 분양가를 자랑하며 심지어 주변 조합아파트보다도 저렴한 분양가입니다. 특히 계약금 5%의 파격적인 계약 조건으로 2천만 원대만 납부하면 입주시까지 추가 납부 자금이 없어 수요자분들은 부담 없이 계약하실 수 있습니다. 최근 용인시 신규 분양 아파트의 고분양가로 인해 내 집 마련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파격적인 계약 조건을 갖춘 용인 마지막 3억대 아파트 용인 둔전역 에피트를 꼭 고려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용인 둔전역 에피트를 간단히 살펴볼 텐데요. 영상을 보시다 궁금하신 점이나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시면 편하게 상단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